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랜만에 바위솔을 가지고 왔는데요. 단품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바위솔 종류를 가지고 왔는데 신선한 얼굴도 있고요. 그간 봐오셨던 얼굴도 있지만 예쁜 얼굴들만 추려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공지드리고 있지만 커팅 바위솔의 배송이 계속해서 늦어지고 있습니다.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환불을 해드리거나 다른 것으로 보내드리는 방안을 같이 의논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연락을 주시고요. 기다리시는 분들은 아마 이번 달을 넘어서 구월에 될 수도 있고 아주 오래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분들은 꼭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야 한다라는 점 거듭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존에 보여드렸던 바위솔 농장과는 다른 곳에서 가져온 아이인데요. 지금 생김새가 굉장히 탄탄하고 짜임새 있게 보이실 거예요. 가져온 농장은 사십 년 동안 바위솔만 재배하신 장인이라 일컬어지는 아주 깊은 산속에서 공기 좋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감이나 이 탄탄함, 짱짱함이 이루어 말할 수 없이 굉장히 건강한 바위솔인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가져와서 물도 뿌려보고 직사광선에도 놔보고 험난하게 좀 고생을 시켜봤는데요. 전혀 흐트러짐 없이 무너짐 없이 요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요. 더 아름다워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월동도 잘 되고 여름도 잘 견디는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묵혀진 정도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된 아이들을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건강한 상태고 활착도 잘 돼 있는 상태인 것을 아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보통 월동이 되는 바위솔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요. 하셨더라도 어떤 바위솔은 월동이 잘 되고 어떤 바위솔은 월동이 안 되고 얼어 죽는 경우가 있는데요. 뿌리의 활착 정도에 따라서 월동이 되고 여름에 무르고 무르지 않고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 뿌리의 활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위솔, 이렇게 탄탄한 아이, 외두도 멋있고요. 분생도 멋있지만 저는 어, 특별히 이 외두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 전부 다 구 센티미터에 심겨져 있습니다. 바위솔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처음에 이 아이가 파란색 해바라기인 줄 알았어요. 너무너무 멋있는 색감과 그리고 이 화려하게 자구들을 지금 뺑 둘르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멋있더라고요. 색감이 요렇게 해바라기 씨앗처럼 멋있는 진 초록을 가지고 있고, 이 손톱 끝에 마치 바늘처럼 거북선 같이 뾰족뾰족한, 어, 철갑을 두른 듯한, 어, 은 바늘 같은 아름다운 가시 같은 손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심겨져 있는 포트 역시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어, 이 아이는 자라면 자랄수록 더 되게 포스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멋있게 짱짱하게 잘 길러진 백두산 하나 정도는 더 마련을 해두셔도 될 것 같고, 가격도 좋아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 봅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요 아이는 요번에 새로운 농장에서 가져온 아이인데요. 색상이 너무나 곱고 아름답고 얼굴이 꽃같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전부 다 군생으로만 어, 소개를 해드리고요. 외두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장미과의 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어, 군생이 아름답더라고요. 전부 다 사 두, 오 두 이상의 군생으로만 보내드릴 겁니다. 것 같아요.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난 바위솔입니다. 하엽 하나도 없이 잘 기르셨더라고요. 자, 다음 보여드릴 요 아이는요, 색감이 굉장히 화려하고요. 여러분들 기존에 보셨던 로즈봉황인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로즈봉황이 아니고요. 얼굴에서 굉장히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요 얼굴과 또 요 얼굴은 다른 느낌이고요. 또 뒤쪽의 얼굴과 앞쪽의 얼굴 색상 요렇게 좀 다른 얼굴들이 보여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 요 얼굴과 지금 이 얼굴은 또 다른 얼굴이거든요. 굉장히 값을 똑똑히 해내는 요 아이는 지금 요 앞쪽의 얼굴과 뒤쪽의 얼굴, 그리고 이 뒤쪽의 얼굴, 요렇게 지금 독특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요렇게 좀 넓게 잎장이 세엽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얼굴과 그리고 이렇게 짧은 얼굴이 공존하는데요. 지금 밤이라서 여러분들 색감이 그렇게 확 화려하게 다가오진 않으실 수 있는데 이 뒤쪽으로 가면 요렇게 약간 조금 금기도 있어 보이고요. 노란색도 덜어 보이는 아주 화려한 색상의 주인공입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긴 하지만요, 수형이 거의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가량 조금 큰 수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군데군데 색상이 아주 호화찬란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합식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자아내는 이 아이는 신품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요렇게 화려한 색상을 가지고 있고 생김새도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 자, 요렇게 보시면 조금 구분이 편하실까요? 요렇게 잎장이 촘촘하게 있는 아이가 있고 요렇게 좀 널찍널찍한 아이가 있고 색상도 요렇게 다, 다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가 사 번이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정반대의 느낌의 은호라는 아이입니다. 은호 저희가 신상품에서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후광 효과가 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날이 가면 갈수록 투명하면서 이 밑에서 빛이 올라오는 듯한 후광 효과를 보여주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구 센티미터 포트가 꽉 차는 그런 큰 바위 얼굴에 자구는 없는 외두의 형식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 빛이 이 아이한테만 쏟아지는 듯한 그런 라이팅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렬한 느낌의 잔잔하지만 우아하면서 강렬한 느낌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은호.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은호를 소개해 드립니다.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도 역시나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셨던 버틀리라는 아이인데요. 여러분들 지금도 가끔씩 십일 종 예전 영상을 보시면서 버틀리 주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요즘 색상은 이러합니다. 버틀리의 색상 요런 아이, 지금 이렇게 꽉 찬 포트, 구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찬 사랑스러운 컬러 노란색, 핑크색을 주로 베이스로 하고 있는 아름다운 버틀리가 요렇게 촘촘하면서도 장미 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군생으로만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요즘 버틀리의 색상은 어떠한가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예쁜 버틀리 보여드립니다. 키메라입니다. 키메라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여전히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분위기 있는 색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가을 컬러의 정수인 보라 버건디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손톱도 분위기 있으면서 은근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키메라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주시고 계십니다. 보여드릴 이 아이도 새로운 농장에서 가져온 아이인데요. 촛불이라는 아이입니다. 군생의 모습은 요러하고요. 군생은 얼마 없고 지금 외두로 되어 있는 요런 느낌의 아이들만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냥 요 안쪽만 요렇게 약간 자주빛이 도는, 전체적으로 아주 맑은 자주빛이 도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약간 피핀의 느낌도 있는데 피핀은 촘촘해요. 잎장이 아주 촘촘하고 잎장이 짧은 반면에 이 아이는 좀 널찍널찍하고 얼굴이 좀 커다란 그런 느낌이 있는 아이입니다. 촛불이 가지고 있는 요 온화하면서도 우아한 느낌, 딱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느낌이라 가져와 봤습니다. 키메라와는 약간 달라요. 키메라는 전체적으로 요렇게 조금 잎장들이 느낌이 요렇게 좀 길쭉길쭉하다면 촛불은 잎장이 짧으면서도 이 안쪽만 요렇게 수줍은 듯 들어가는 잎장, 그리고 잎장 끝에서 모아지는 느낌들이 약간 달라요. 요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어떤 차이가 있, 있는지 딱 한눈에 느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색상도 어, 왼쪽에 키메라는 약간 자주 보라색에 가깝다면 오른쪽은 핑크 바이올렛에 가까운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여무신입니다. 여무신 이 아이는 여러분들 많이들 갖고 계시는데 지금 이 계절에 컬러가 너무 상큼하게 잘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아직 바이솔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요 바이솔을 언젠가는 한번 만나보실 것 같은데요. 저희 외갓집 다육이에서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 짱짱하게 하엽 하나 없이 요렇게 싱그러운 모습으로 잘 물들어져 있습니다. 여무신 군생으로만 보내드리고 십구 센티미터 포트가 전부 다 넘어가는 사이즈로만 보내드릴 겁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요 아이도 요렇게 싱그러운 에메랄드빛 맑은 연두로 촘촘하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신기하게 모주를 둘러싸고 자구가 뺑 돌리는 수형으로만 만들어지더라고요.
아름다운 이 아이는 색상 변화가 점점 점점 핑크로 물이 든다라고 하네요. 오늘의 마지막 바위솔입니다. 저는 늘 그날 가장 아름다운 바위솔이나 다육이를 하이라이트로 마지막에 보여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오늘 제 눈에 가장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하얗고요. 약간 카키색이 섞인 듯한 그런 입장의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얼굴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흠잡을 데 없이 삐뚤어진 곳 하나 없이 이렇게 백색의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어, 더욱더 좋았던 것은 이 컬러 변화가 약간 은은하게 살구톤이 살짝 도는 데서 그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더 이상 컬러가 뭐 붉어진다거나 아니면 보라색으로 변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변한다면 조금 재미가 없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약간 보랏빛이나 살구빛만 살짝 띄고 카키빛을 유지한다라는 거. 어, 겨울이나 가을 컬러에 딱 잘 어울리는 그런 카키 컬러 같았고요. 어, 특히나 얼굴 생김새가 너무 고급스럽고 귀티나는 얼굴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외두의 로젯이 꽃같이 아름다운 아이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아이를 사랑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너무 착해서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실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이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에서 조금 넘어가거나 아니면 구 센티미터에 꽉 차는 그런 사이즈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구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옆모습조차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있고 가까이서 봐도 정말 흔들림 없는 고고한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바위솔 쭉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오프라인으로 오셔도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냐라고 문의 많이 주시는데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 일요일날 제외하고요. 토요일날에는 오프라인으로도 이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매장에 오셔서 구경하셔도 되고요. 오시기 전에 꼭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이 아이들은 수량이 좀 넉넉한 편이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바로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바위솔이 가득한 곳 외갓집 다육이에서 마무리 인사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저희는 다시 주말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열심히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